해가 없죠? 영보다 같거나 크다는 모든 실수죠?
모든 실수.
영보다 같거나 작다는 해가 없다죠.
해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이 내용들을 앞에서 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거야, 이번에. 알겠죠? 알겠죠?
네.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자, 이백사십구 번에 일 번하고 이백오십 번에 일 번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일 번 한번 보세요. 이백사십구 번 봐봐. 이 그래프가 나와 있죠? 근데 이것이 영이 되는 x의 값 얼마야? 이건 쉽잖아. 얼마야? 어, 쓰세요. x는 마이너스 일, 또, 또는 이죠?
네.
써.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 이 번. 영보다 큰 것을 만족하는 x값의 범위는 어떻게 돼? 영보다 크다. 위쪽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게 되고? 그쵸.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또는 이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죠. 됐죠? 삼 번은 어떻게 돼? 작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가 되겠죠? 되니?
네.
넘어갑시다. 옆에 거는 똑같은 문제니까 하면 되죠. 어, 이것도 똑같은데? 이거 할 수 있겠니? 할 수 있겠죠? 한번 해봐. 한번 해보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백삼십삼 페이지 한번 봐봐. 자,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거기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영보다 큰 것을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라 하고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봐봐. 이렇게 돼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가 A, B, C, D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양수가 나와 있는 거예요. 되겠죠? 그러면 봐봐. 이게 양수가 되려면 둘 다 양수가 되던가 둘 다 음수가 돼야죠. 맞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잘 봐봐. 여기 밑에 게 뭐야? 에프엑스야? 밑에 게 에프엑스죠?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지엑스죠? 근데 여기 봐봐. 여기 A까지 이렇게 와봐. A보다 작을 때 얘는 양수야, 음수야?
뻘뻘.
음수죠? 근데 이거 위에서 그래프가 얘는 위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지엑스는 양수야, 음수야?
지엑스는 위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지엑스는 양수야, 음수야? A보다 작을 때. 양수죠. 근데가 점점점 가다 보면 B에 도착을 했을 때 얘는 양수고 얘는 양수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만나는, 그죠? 그러니까 A보다 클 때, 봐봐. X가 A보다 크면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잖아. 근데 이거 만족하죠. 둘 다 양수. 그리고 가다가 점점점 가다가 B까지 왔을 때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죠.
네.
그러니까 이 B보다 작다. 이거는 여기까지가 이제 둘 다 양수가 되는 거지. 그러다가 B보다 커지면 얘는 음수가 되기 시작하잖아.
네.
그럼 얘는 양수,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가 나오겠죠.
네.
이해가니?
네.
그래 가다가 D에 도착을 했어. 아, D가 아니라 C에 도착을 했어. 그럼 C보다 커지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C보다 크면 그러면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되죠. 그러다 어디까지 될까? 어디까지 이거 곱했을 때 양수가 나오겠어?
친구들.
어, 그렇죠. D보다 작을 때까지. D까지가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아니야. 그러니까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 되죠. 그래서 답은 이것 또는 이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네.
쉬워?
저 학원 결제하신 선생님한테 집 가서 혹시 결제할 수 있냐고 방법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네네. 지금 몇 시? 어, 저도 그런 거 맞아. 놀래라. 지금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하는 줄 알았네. 네, 팔다리 말 한 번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쫓아올 것 같은 느낌이야. 오늘 나올 것 같아.
몇 개 마셔본 적 있는데 너무 안 안 먹는 게 지금. 하나도 떨어져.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한 번. 이건 최저점. 맞을게요.
쉬어도 되잖아. 잘 먹겠지.
근데 마이크에 대고 말하면 소리가 더
어.
안 해도 들리잖아. 그럼 잘 들리고 우리가
어.
우리 음악을 가요? 왜 같이 가요? 응? 출사를 T 보다는 T를 있지.
나갈 수는 있잖아.
금방 쓰면 이렇게 스며들고 올리게 되는 응. 별로 써줄까요? 음. 대충 있었어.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알 붙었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진짜. 어떻게? 예쁘게 집어넣을게. 아니, 나 취했어. 아, 왜 이렇게 못생겼어? 진짜 치다만 저기. 아니, 진짜. 그것도 만만치 않게 다 뽑았거든. 좋을 것 같아. 너 갈래? 아니야, 내 가질래. 다시, 내가 가질게. 다시. 그대가 못생겼어. 뭐라고? 근데 못생겼어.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 좀 작아야겠어. 엄청 내가 작아지고 있어, 지금. 근데 이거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벗길 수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무슨 건가 봐. 뭐? 이렇게 무슨 건가 없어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거지. 어? 삼보다 크, 아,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뭔 소리인 거야, 내가 말하는. 에이, 설마. 에이, 설마. 확인해봐야지. 아, 기다려. 설마. 얘 숙제도 많아. 야, 새벽 네 시에 자는데 어차피. 지금 한 시간이라도 하면은 바로 하는 거지. 내가 좀 잠깐 말해봐. 그만 하고. 그냥 말, 이렇게 대고 말해봐. 그냥, 아, 아, 피할 때도 아니고 키는 거야. 그래요? 그거. 조교수님들 아직 잘 안 계시는 것 같아. 바로 앞에 조교수님 계시는
직장 가고 계시.
아주 힘들어. 응? 아주 힘들어. 뭐 전쟁 났나? 발조개 아니야? 아, 너무 뛰고 싶다. 파스 모시니? 아니, 왜 탔나 봐? 어, 여기 몇 개 보이고? 그리고